오, 괜찮아 이거. <laughs> 오, 징그러워. Do you have Do you know any song about like school? Like the song that like relate to school? Any song?
School's out for summer. 이 노래 이 노래 알아?
I don't know.
어, 옛날 옛날 노래.
I know this song though. Um. Uh, you know Barney.
아, 이거 이거?
I love you, you love me. We're a happy famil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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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네네 <laughs> 이거는 몰라 몰라.
Yeah. 저 이 노래 진짜 그 kindergarten 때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다들 들어오시고 있나요? 들어오고 있, 들어오고 있나요?
오, 만 명 왔어요.
아, 아, 천 명.
천 명.
어, 됐어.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시작해도 괜찮지 않을까?
어, 좋은 것 같아요.
야, 근데 배경 괜찮다.
어, 진짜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주면 그, 우리 그림자 나올 수 있는데 되게 붉게 있지 않아?
이건 약간 역광, 그냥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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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반대.
오, yes, yes.
와, 이게 너무 밝이고 이 정도 중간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시작합시다.
어, 이제 시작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네.
네, 보다시피 아 솔직히 오늘 형 이거 시작하기 전에 조금 긴장했어.
왜요 왜요?
오랜만에 또 어, 교복을 입었는데 어때요, 여러분? 우리 교복 잘 어울려요?
와, 조금 제가 형 일어날 수 있어요. 제가 형 교복 그 좀 evaluation 할게요. 우와, 거의 prom night 아니야? Prom night?
네.
Do you have any prom date? Will I be your prom date? Thank you.
아,
Okay. 어, 진짜. 근데 왜 갑자기 녹색 balloon이야?
아 몰라, 있, 있길래 <laughs> 있길래 갖고 왔어.
아, 있길래. 아, 잘 어울린 것 같아요, 형.
감사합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생겼어요.
<laughs>
저도 해줘요, 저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머 어머. 어, 저기 학생들.
아, 학생들 그만 있어. 앉아, 빨리.
학생들.
학생들 빨리 앉아.
오케이.
형 어때요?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쪽, 이쪽.
아, 여기 역광이야, 역광이야.
아, 영광이다, 요.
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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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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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괜찮다.
와, 야, 어, 어, 좋아, 좋아.
Everybody shuffling. 오케이.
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Sorry. 잘 나왔어, 좋았어. 잘 어울린 것 같아요.
이거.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형. 학복 있을 때만
그냥 할 수 있어.
이거 진짜 당연.
입을 때마다 되게 흥분하는 느낌?
할 수 있어. 어. 빨리.
우와. 와, 너무 빨라. 잠깐만요. 우리 그 열심히 태, 댓글 읽고 있습니다.
<laughs> 어, 내가 이렇게 빨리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어. So what is going on? 무슨 일이냐고.
오케이.
또 우리가 또 지금 어, 오늘 촬영하러 왔죠.
음. 네.
어떤 촬영인지 맞춰볼 수 있지 않을까요?
딱 봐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야, 텐 혹시 너 지금 약간 교복?
교복인 것 같아요.
A school uniform?
아, I feel I'm gonna be like the king of the prom night though.
A school uniform? King of Prom Night.
Yeah.
그거 난데. 여러분 제 퀸 해줄래요?
아.
Oh my god.
Oh my god.
아, 그, 네, 지금 우리는 네, 교복 촬영을 어, 하러 왔고요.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 교복 촬영 이제 모델이 됐죠.
오.
모델이 됐죠.
같이 박수!
네네.
하나, 둘, 셋!
아, 좋았어, 좋았어. 에너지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앉아, 앉아, 앉을게 이제.
앉아, 앉아.
네.
아, 형, 그 지금 우리 교복 입었잖아요.
네.
그 입을 때는 형 옛날 생각 안 나요? 뭔가 이벤트 같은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 나는 교복을 한 일 년? 일 년 조금 넘게 한국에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교복을 입었는데 그땐 노란색이었어.
음.
어, 그래서 엄청 튀었지. So like if I was in the subway, people definitely stare at me.
예, 예, 예. 어.
교복이 특이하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많이 쳐다보긴 했었어요.
그러면 형 그 미국에서 그 교복은 그냥 그 없죠?
미국에서 교복 없었어. 어, 없어.
그냥 평소에 입은 옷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아, 제가 되게 그거 너무 신기했어요.
아, 태국도 교복 입었지 너.
입었어요. 왜냐면 우리는 그 영국 그 시스템이라서 교복 있어요.
어,
저 옷은 그 이 똑같이인데 여기 빨간색 타이랑 똑같이 똑같죠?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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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요?
너 기억해.
네. 어, 누구지? 있진가? 어, 무서워 방금.
<laughs> 귀여웠어, 귀여웠어, <laughs> 귀여웠어.
안녕하세요.
루카스, 루카스.
루, 루, 오늘 되게 뭔가 비즈니스맨 같은 분위기 아니에요?
아, 아 루카스, 루카스는 교복보다 약간 수트 느낌이 좀 더 강한 느낌이긴 한데 어때?
맞아요. 아.
루카스 교복 입었었어?
네. 아, 없어요.
학교 때 교복 없었어?
네.
<laughs> 나도 없었어. <laughs> 괜찮아.
저는 안 입었어요.
어머 어머.
어.
<laughs>
아까 그 뭐지? 아침에 아침에부터 루카스가 교복 딱 입고 와 너무 잘생겼어.
어, 너무 멋있어. 어, 그래서 내가 계속 옆에서 루, 루카스 연습시켰잖아. 루카스, 아까 연습한 거 표정 보여주세요. Yes. 근데 원래 하려고 싶었던 거 원래 No 하고 또 뭐 있었어? No. 지금?
지금 가야 돼.
Yes.
아!
네. 이게 또 교복이기 때문에 또 좀 풋풋함을 추구하려고 하고 있어요.
풋풋한 뭐예요?
It's like, uh,
어, 형, 죄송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가야 돼요.
아, 형도 가야 돼요. 우리 촬영하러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짧았지만 어 여기 있네. 짧.
우린 이따 인사.
네, 조금 더 해도 된대요.
네.
시간이 있대요.
가야 돼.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지금 가야 된대요. 여러분, 아, 이게 또 여러분의 또 여러분 눈을 또 호강시키려고 또 우리가 또, 어, 촬영하러 가야 되거든요.
어떻게 너무 짧았어.
저희가 또 열심히 사진 찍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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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오케이. 이, 이런 사진 찍어요.
어, 좋았어. 좋았어. 와우. 오케이, 텐 이제 앞으로 와서 꺼줘.
바이바이. 또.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 더 기대하셔도 돼요.
근데 이거 어떻게 꺼요?
여기 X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 했는데. 어, 어. It's not working.
Hurry, hurry.
Is the so press name?
어?